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금과 달러, 경제의 두 거물의 흥미진진한 빅매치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풀어볼까 합니다. 예전에는 금과 달러가 마치 톰과 제리처럼 쫓고 쫓기는 관계였어요. 달러가 힘을 쓰면 금은 꼬리를 내리고 달러가 약해지면 금이 득세하는 그런 관계였죠. 왜냐? 금 가격은 주로 달러로 매겨지거든요. 달러 몸값이 오르면 당연히 금 가격은 내려가는 게 이치. 하지만 세상 일이 늘 그렇듯 요즘은 예전과 같은 역상관 관계가 아니고 좀 복잡해졌습니다. 최근 들어 금과 달러, 이 두 녀석이 사이좋게 덩실덩실 춤을 추는 진풍경이 벌어지고 있다는 말씀. 어떻게 이런 일이? 싶으시죠? 그 배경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인플레이션이라는 무시무시한 녀석 때문입니다. 물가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으니 사람들은 금붙이에 눈을 돌리기 시작했어요. 금은 예로부터 인플레이션 방패 역할을 톡톡히 해왔거든요. 쉽게 말해 돈 가치가 떨어질 때 금을 사두는 것도 하나의 투자 방법이죠. 그러나 금도 변동성이 크고 장기 투자에서는 주식보다 수익률이 낮을 수 있다는 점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둘째, 세상이 워낙 흉흉하잖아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처럼 예측 불허의 사건들이 발생하니 안전자산인 금으로 돈이 몰리는 건 당연지사. 금은 마치 경제판 보험 같은 존재랄까요? 셋째, 각 나라 중앙은행들이 슬금슬금 금을 사들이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왠지 달러의 시대가 저물고 금의 시대가 오려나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특히 중국, 러시아 같은 나라들이 금을 쓸어담고 있다는 이야기가 심심찮게 들려옵니다. 세계금협회 더블유지씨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의 기간 동안 중앙은행이 금 매입량이 역대 최고 수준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넷째, 금 가격은 달러의 힘보다는 실질 금리, 물가 상승, 그리고 예상치 못한 경제 위기에 더 큰 영향을 받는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금 투자를 고려하신다면 달러만 볼 게 아니라 이런 다양한 요소들을 꼼꼼히 따져봐야 한다는 사실. 미국 대선도 빼놓을 수 없겠죠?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 달러의 운명이 좌우될 수 있고 이는 곧 금 가격에도 영향을 미치니까요. 한마디로 금 시장은 지금 뜨거운 감자입니다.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면서 금 거래량도 엄청나게 늘고 있다는 사실. 정리하면 금을 투자하기 전에 인플레이션, 실질금리, 지정학적 리스크, 달러 강세 약세, 투자 기간, 세금 거래 비용들을 함께 보셔야 합니다.
자, 오늘 금과 달러의 복잡한 관계, 조금은 쉽게 이해가 되셨나요? 금 투자는 마치 복잡한 퍼즐 맞추기 같아요. 하지만 꼼꼼하게 따져보고 투자한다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